한국 트로트의 위대한 아이콘 중 한 명인 남진은 솟구치는 음과 애절한 선율로 가득 찬 삶을 살았습니다. 79세의 나이에 그는 자신의 여정을 온 마음을 다해 되돌아보며 1980년부터 아내로 지낸 강정현이야말로 진정한 사랑이었다고 고백합니다. 1960년대와 70년대를 빛낸 스타로서 그는 트로트를 한국 문화에 없어서는 안 될 존재로 만들었지만 그 영광 뒤에는 깊은 고통과 쓰라린 실패, 그리고 자신만 간직한 비밀들이 있었습니다. 그의 가장 큰 슬픔은 개인적인 상실뿐 아니라 그의 커리어와 삶에서 겪었던 혹독한 시련이었습니다. 그의 커리어는 인내, 눈부신 성공, 그리고 조용한 눈물의 이야기였습니다. 강정현과의 사랑과 결혼은 기쁨과 슬픔을 동시에 안겨주었습니다. 사랑하는 아내가 남긴 유언과 함께 그의 비극적인 최후는 강인하면서도 연약했던 한 남자, 음악과 사랑을 위해 온 힘을 다해 살아온 한 예술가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남진의 인생에서 가장 큰 슬픔은 1966년 그의 전성기였던 아버지 김문옥을 여의신 것입니다. 목포에서 태어난 남진은 목포일보 발행인이자 야당 의원이었던 아버지 덕분에 부유한 가정에서 자랐습니다. 아버지는 그에게 재정적으로뿐만 아니라 정신적으로도 큰 영향을 미쳤으며 예술에 대한 열정을 계속 추구하도록 항상 격려했습니다. 아버지가 갑작스러운 심장마비로 세상을 떠나자 당시 21살이었던 남진은 세상이 무너진 듯한 느낌을 받았습니다. 그는 한때 아버지만이 예술가가 되고 싶다는 자신의 꿈을 이해해 주었고 어머니 장기수는 종종 엄격하며 더 안정적인 길을 가기를 바랐다고 말했습니다. 그 상실은 그의 마음에 채울 수 없는 공허함을 남겼고 그는 몇 달 동안 우울증에 시달렸습니다. 목포에서 긴 밤을 보내며 그는 아버지 책상에 앉아 오래된 신문을 보며 사랑하는 아버지의 도움 없이 예술 활동을 계속할 수 있을지 고민했습니다. 가족과 사회의 압박으로 슬픔은 더욱 깊어졌습니다. 특히 어머니가 아버지의 역할을 대신할 안정적인 직업을 찾아야 한다고 끊임없이 상기시켰을 때 더욱 그랬습니다. 이러한 고통은 개인적인 상실뿐 아니라 그의 음악 활동 초기에 느꼈던 고립감에서도 비롯되었습니다. 1965년 앨범 서울 플레이보이로 데뷔했지만 상업적인 실패를 경험하며 자신의 재능에 대한 회의감을 느끼게 되었습니다.
배우를 꿈꿨지만 경험 부족으로 감독들에게 거절당하면서 가수의 길로 접어들었습니다. 무관심한 관객들, 거의 텅 빈 객석에서의 공연, 다른 스타들과 비교했을 때 부족하다는 비판은 그를 스튜디오에서 여러 번 눈물을 흘리게 했습니다. 하지만 그는 포기하지 않았고 그의 끈기는 결실을 맺었습니다. 1967년 두 번째 앨범 울려고 왔나? 가 큰 인기를 얻으며 그는 한국에서 가장 사랑받는 가수 중 한 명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성공에도 불구하고 그는 여전히 마음속에 공허함을 느꼈습니다. 마치 자신이 한 모든 일이 아버지를 잃은 아픔을 달래기에 충분하지 않은 것처럼 말입니다. 남진의 음악 인생은 큰 성공과 눈물겨운 실패가 교차하는 긴 여정이었습니다. 1965년 데뷔 앨범 서울 플레이보이의 실패 이후 그는 오아시스 레코드로 이적하여 그의 시그니처 트로트 스타일을 확립한 앨범 울려고 왔니? 로 성공을 거두었습니다. 감성적인 멜로디와 심오한 가사가 돋보이는 타이틀곡 울었니? 는 청중의 마음을 울리며 그를 1960년대의 주요 스타로 만들었습니다. 그는 가원, 네스트, 너와 함께 등의 히트곡으로 성공을 이어가며 나훈아와 함께 트로트 음악의 양대 산맥으로 자리매김했습니다. 1970년대에는 차트를 석권하고 서울의 주요 극장에서 공연했으며 해외 TV 프로그램에도 출연했습니다. 그는 1967년 영화를 시작으로 연기에도 도전했고 특히는 10만 명이 넘는 관객을 동원했습니다. 이러한 성공은 그에게 명성을 가져다 주었을 뿐만 아니라 당시에는 시대에 뒤떨어진 장르로 여겨졌던 트로트를 젊은 관객들에게 더 가까이 다가가는 데 기여했습니다. 하지만 그의 경력은 항상 순탄치만은 않았습니다. 가장 큰 좌절 중 하나는 1980년대 정부 탄압 시기였습니다. 야당 의원이었던 아버지의 정치적 견해로 인해 남진은 박정희 정부의 블랙리스트에 올랐고 공연과 TV 출연이 제한되었습니다. 이로 인해 그는 1980년 미국으로 이민을 가야 했고 그곳에서 고립된 채 살면서 경력을 유지하기 위해 고군분투했습니다. 한국으로 돌아온 후 1982년에 발매된 앨범 Empty Cup은 다시 주목을 받으려 했지만 그가 바랐던 성공을 거두지는 못했습니다. 그는 10년 동안 쌓아온 모든 것을 잃은 것처럼 느끼며 로스앤젤레스 스튜디오에서 긴 밤을 보내며 종종 울었습니다. 또 다른 좌절은 1970년에 사람들과의 거리 싸움에서 부상을 입어 큰 수술을 받아야 했고 이로 인해 경력을 중단해야 했을 때였습니다.
무대 복귀를 위한 그의 노력은 발성 연습부터 공연 재학습까지 관객들의 사랑을 되찾을 수 있을지 고민하며 눈물겨운 순간들로 가득했습니다. 남진의 업적은 명성뿐만 아니라 트로트를 한국 문화의 필수 요소로 자리 잡게 한 것이었습니다. 그는 평생을 바쳐 트로트를 노년층의 전유물로 여겨졌던 장르에서 여러 세대가 사랑하는 문화적 아이콘으로 격상시켰습니다. 앨범 울려고 여기 왔나? 는 중요한 이정표였지만 그는 거기서 멈추지 않았습니다. 그는 가원, 네스트 등의 앨범을 꾸준히 발표하며 사랑, 고통, 그리고 회복에 대한 이야기를 담았습니다. 대한민국 대중문화예술상 수상은 그의 헌신을 증명합니다. 그는 또한 2022년 화순군 홍보대사로 위촉되어 고향 목포 지역 사회와 소통할 수 있는 역할을 자랑스럽게 생각합니다. 설운도, 주현미 등의 아티스트들과 함께 출연했던 KBS 1TV 골든올디스는 그가 중장년층과 꾸준히 소통하는 데 도움이 되었을 뿐만 아니라 그의 진정성과 에너지로 젊은 층까지 사로잡는 데 일조했습니다. 그는 다재다능한 아티스트로 성장하기 위해 노력해왔습니다. 노래뿐 아니라 가슴 아픈 이야기, 그리움은 가슴마다 등의 영화에 출연하며 가수뿐 아니라 만능 아티스트임을 증명했습니다. 1968년 베트남전 청룡부대에서의 군 복무는 힘든 경험이었지만 그의 많은 후대 노래에 영감을 주었습니다. 그는 항상 음악적 유산을 남기고자 노력해왔으며 2022년 버닝 트롯맨과 같은 프로그램에 출연한 것은 젊은 아티스트들에게 영감을 주고자 하는 그의 열망을 보여줍니다. 이러한 노력은 그의 재능을 입증할 뿐만 아니라 트로트 음악이 한국 문화의 중요한 부분이며 그가 평생을 바쳐 지켜내고 발전시켜 온 유산임을 증명하기 위한 것입니다. 남진의 사랑과 결혼은 낭만적이면서도 도전적인 이야기로 기쁨과 깊은 슬픔이 뒤섞여 있습니다. 그는 1977년 가수 윤복희와 결혼했는데 두 사람 모두 큰 스타였기에 대중의 관심을 끌었습니다. 그러나 결혼 생활은 1979년 생활 방식의 차이와 직업적 압박으로 이혼할 때까지 지속되지 못했습니다. 윤복희가 평생의 반려자가 되기를 바랐던 남진에게는 이별이 가슴 아팠습니다. 그는 바쁜 공연 일정과 긴 여행으로 인해 그녀와 충분한 시간을 보낼 수 없어서 죄책감을 느꼈다고 말한 적이 있습니다. 이 슬픔은 그를 더욱 위축시켰고 수년 동안 그는 개인적인 삶에 대해 이야기하는 것을 피하고 고통을 달래기 위해 전적으로 음악에 집중했습니다.
1980년 그는 연예계에 몸담지 않은 강정현과 결혼했고 강정현은 그에게 안정과 평화를 가져다 주었습니다. 이 결혼 생활은 김홍미와 김형국이라는 두 자녀를 낳았고 그의 삶에 큰 위안이 되었습니다. 강정현은 항상 뒤에서 그를 지지하며 어려운 시기를 함께 헤쳐나갔고 특히 그가 정부의 박해를 받아 미국으로 이민을 가야 했을 때 더욱 그랬습니다. 하지만 결혼 생활에도 어려움이 없지는 않았습니다. 명성과 긴 투어 일정으로 가족과 함께할 시간이 거의 없었고 아이들과 더 많이 함께하지 못해 죄책감을 느꼈습니다. 김홍미가 아버지가 왜 자주 집에 안 계시냐고 묻자 그는 아버지로서 실패했다고 생각하며 눈물을 흘렸습니다. 그러나 강정현은 항상 든든한 지원군이 되어 그가 어려움을 극복하고 오랫동안 바라던 가정을 꾸릴 수 있도록 도왔습니다. 남진의 비극적인 최후와 아내와의 관계는 많은 사람들에게 가슴 아픈 이야기입니다. 79세의 나이에 그는 수년간의 끊임없는 노력과 1090년 싸움으로 인한 부상으로 건강이 악화되기 시작했습니다. 2023년 심장병 진단을 받고 공연 활동을 줄여야 했습니다. 이로 인해 그는 우울증에 빠져 인생에서 가장 큰 열정을 잃어가는 것 같은 느낌을 받았습니다. 강정현과의 관계는 여전히 좋았지만 그가 내성적이고 고통을 거의 공유하지 않으면서 긴장되었습니다. 그는 아내와 아이들에게 짐이 될까봐 두려워했고 그 생각에 밤마다 눈물을 흘렸습니다. 팬들은 그의 상태를 알게 된 후 수천 통의 응원 편지를 보냈지만 그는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다고 느꼈고 관객들에게 나약한 남진의 모습을 보여주고 싶지 않았습니다. 40년 넘게 함께한 아내 강정현은 그가 겪은 슬픔을 진심과 사랑으로 나누었습니다. 그녀는 남진이 다른 사람들 앞에서는 부정적인 감정을 거의 드러내지 않았지만 사적인 순간에는 아버지와 놓친 기회를 생각하며 자주 울었다고 말했습니다. 그녀는 1982년 미국에서 돌아온 남진의 시절을 회상하며 자신의 명성을 지키지 못한 것 같다고 느꼈습니다. 강정현은 그가 종종 스튜디오에 앉아 오래된 음반을 들으며 관객들을 위해 더 많은 것을 해주지 못한 것 같아 울었다고 말했습니다. 또한 1970년 난투극은 그가 대수술을 받아야 했고 다시는 노래할 수 없을 것 같았던 최악의 시기 중 하나였다고 말했습니다. 강정현은 병원에서 그의 손을 잡고 무슨 일이 있어도 항상 그의 곁에 있겠다고 약속했습니다. 그녀는 남진이 음악과 가족을 위해 살았던 사람이었으며 그의 눈물은 무대 위의 밝은 미소 뒤에 항상 숨겨져 있던 예민한 마음을 보여주는 증거라고 강조했습니다.
남진의 슬픈 결말은 많은 팬들을 눈물짓게 한 이야기입니다. 79세의 나이에 그는 스포트라이트에서 거의 물러났고 KBS 1TV 골든올디스에 가끔 출연하여 옛 노래를 부르는, 옛 노래를 부르는, 옛.